안녕하세요. 카니발 개조 맛집 부천의 굿잡카입니다. 오늘의 작업 차량은 카니발 3세대 9인승 차량이죠. 차주님께서 이제 가을 차박 준비하시느라고 차박 개조를 좀 원하셨는데 가장들 많이 하시는 차박 개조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통합 탈거 레일, 그리고 2열은 회전이 되고 바닥에는 블랙 엠보싱을 깔고 4열의 sinking 시트는 아예 떼버려서 결국 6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는 이 작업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기존에 있던 레일 6개의 레일을 쓰고 있는데 요거에서 양쪽 끝에 있는 짧은 레일 2개는 아예 빼버리고 중앙에 있는 4개의 자국을 맨 앞에까지 쭉 연장을 시켜서 11자 젓가락처럼 4개의 통합 레일이 설치가 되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기존에 있던 순정 자국에서 스펀지 부분을 싹 도려내서 여기에 가장 긴 롱 레일을 심어 넣는 작업이죠. 그래서 앞쪽까지 어디까지? 1열의 콘솔 박스 안쪽까지 파고드는, 그래야지 뒷공간이 190 이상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자국을 남기고 스펀지 부분을 빼내고, 그러면 앞쪽에 또 고정할 수 있는 핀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싹 다 빼내고 뒤쪽에 레일을 심어 넣는데, 그 전에 이렇게 1열부터 4열까지 깔끔하게, 지금 한 5년 이상 차를 타신 중고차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클리닝 해드리고, 밑바닥에는 이렇게 뭐 커피나 라면 국물 쏟아도 휴지로 쓱 닦으면 될 수 있는 이렇게, 그리고 거기다가 쿠션까지 살짝 있어 가지고 굉장히 밟는 촉감이 좋은 블랙 엠보싱 바닥입니다. 그리고 레일을 보시면은 중간쯤에 홈이 들어가 있죠. 길게 쭉쭉 이어지는 게 아니라 3분의 2 지점 뒷부분에 3열 시트가 빠져나올 수 있는 홈이 마련이 됐습니다. 그래서 뒤쪽에는 sinking 시트는 아예 빼서 버렸고, 뒤쪽에는 대신 수납함, 철제 수납함을 올려놓으면은 실용성 있는 공간 활용이 가능하게 되죠. 그다음에 시트들 전부 다 원상 복구시키고 뒷부분에 철제 수납함 이렇게 딱 넣으면은 양문형으로 마련이 돼서 물건을 빼고 넣기, 그 다음에 열쇠로 잠금 장치까지 있어서 야외 차박 나가기 최고죠. 그리고 2열 시트 다시 하는데, 다시 원복을 시키는데 보이시면은 밑바닥에 2단으로 브라켓이 설치가 돼 있죠. 좌우와 회전까지 가능한 2열 시트를 제자리로 다시 넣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좌우 회전이 가능하다 보니까 굉장히 편안하고 차박을 즐길 때도 뒤쪽으로 뒤보기 기능도 할 수가 있고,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홈 부분에 지금 금속 커버를 떼놓은 상태예요. 그러니까 3열 시트를 뗄 때는 손잡이를 잡아당긴 상태에서 빼고 뒤쪽으로 가서 한 바퀴 뺑그르르 돌려서 뒤쪽에서 혼자도 수동으로 손으로 가능한 거죠. 공구 없이.
3열 시트를 이렇게 빼내면은 쭉 넓은 공간이 나오고 세로 공간이 190cm, 대충 재도 190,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 콘솔 부분까지 하면 230이 나옵니다. 그래서 2열 시트를 돌려보고 밀어보고, 그 다음에 좌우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가운데로 모아서 뒤쪽으로 쭉 빼면은 기존의 순정보다 한 뼘 이상 더 뒤로 갈 수 있고 컵홀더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recline도 가능합니다. 끝으로 합법 구조 변경까지 받으면 끝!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